예, 미국장이 거의 보합으로 끝났죠. 일단 어펌홀딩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월봉으로 지금 계속 바닥을 다지면서 21선 근처만 오면 지금 일단은 그죠? 내려갔죠. 얘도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하려면 이 21선을 뚫고 가야 한다는 얘기예요. 아직까지는 바닥을 다지면서 매수세는 들어왔지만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5일선, 11선 위에 있죠. 그러면서 매수세가 점점점 들어오면서 바닥은 다지면서 매수세 들어왔고 21선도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모양은 지금 천천히 잡아놓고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뭐가 중요하다 했습니다. 121선 중요하다 했어요. 121선 한번 뚫고 가려고 했는데 종가상으로 121선 지지 못하고 떨어졌죠. 맞고 떨어지고 120선 맞고 떨어지고 한번 다시 또 뚫고 가려고 했는데 121선 종가상으로 지지하지 못하고 떨어지다가 그러다가 이번에 장이 좋아지면서 다시 모양을 만들었죠. 이렇게 강하게 뚫어버리고 그 다음에 강하게 지지해주고 이 모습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일단 121선 깨졌던 그 자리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맞고 떨어졌던 자리, 깨졌던 자리 일단 보겠습니다. 이 두 군데 여기가 왜 중요하냐? 물렸다는 거예요. 물렸다고. 사람들이 물려있는 자리입니다. 30달러 정도에 물려있고요. 그 다음에 17달러 정도에 물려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여기에 물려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그죠? 올라가면 여기만 가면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러면서 자동 추세선 이런 식으로 지금 삼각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어펌 홀딩스가 조금 힘이 약했다. 왜? 힘이 좋았으면 이 자동 추세선을 타고 61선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잘 받았을 건데 일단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얘도 그냥 확 밀려버리면서 일단 121선까지 다시 왔다는 얘기예요. 일단 종가상으로는 121선 지켜준 것은 엄청 좋은 일이다. 121선이 깨져버리면 여기가 깨져버린다. 그럼 다시 8.6달러까지 다시 지지력 테스트 하러 내려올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 일단 다음 주 월요일날 얘가 121선을 계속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빨리 타고 올라가는 게 좋죠. 17달러, 18달러 위에 올라가고 여기를 강하게 양보로 한번 올린다. 그러면서 이 어디 19달러 거의 20달러 부근까지 한번 다시 터치를 하는 모습이 보인다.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 여기 부근에서 조정이 18달러 부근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저는 그때 한번 집중 매수해 볼 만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지금 종가상으로 121선 일봉상 계속 그래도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는 계속 한번 깨지지 않는다면 들고 가볼 만한 자리다. 어펌홀딩스 한번 뉴스 한번 볼게요. 분석 7월 20일 날 나왔네요. 대출 기준을 강화하여 부채 자금 조달을 강화합니다. 이것은 무슨 내용인가요? 대출을 잘 안 해주겠다는 얘기겠죠. 일반 사람들한테 대출을 잘 안 해주겠다. 그 얘기 같네요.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마 그 내용인 것 같네요. 지금 장이 조금 안 좋으니까 금리도 많이 올랐고 한번 읽어보십시오. 7월 19일 날 나오는 것도 똑같네요. 그죠? 미국의 금융기술 회사들이 긴축하고 있다. 긴축. 그렇기 때문에 부채 자금 조달에 접근을 강화했다. 등등등. 그렇다는 얘기는 은행주들한테는 조금 별로 안 좋죠. 은행은 뭡니까? 돈을 대출해주고 그 이자로 받아먹는 게 최고의 땡보죠. 땡보. 돈을 쉽게 벌고 수익이 높다. 그렇지만 지금 금리도 많이 올랐고 사람들이 조금 전 세계적으로 중국도 그렇지만 경기가 안 좋다. 대출을 받았는데 돈을 못 갚다. 못 갚으면 어떻게 됩니까? 은행의 리스크가 커지는 거죠. 은행의 리스크. 그렇기 때문에 대출 기준을 강화해서 잘 안 빌려주겠다. 그런 얘기겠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펌 은행주 잠깐 조금 더 보수적으로 관점으로 봐야 되겠다. 그렇지만 일단 차트상으로는 121선 계속 떨어지던 것을 횡보 만들고 다시 조금 우상향으로 바꿔놓고 일봉상으로 121선을 계속 지지를 해준다. 그렇다는 얘기는 한번 관심 있게 가져볼 만한 타이밍인 것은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어펌홀딩스 계속 121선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강하다면 다시 이 자리에 올라오겠죠. 그때 한번 강하게 상승하고 21선까지 갔다가 조정받을 때 그때 17달러에서 20달러 그때 부근에서 한번 집중 매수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모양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리고 121선으로 121선 강하게 계속 지지해준다. 종가상. 그러면 천천히 매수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펌홀딩스는 여기까지 할게요. 유니티 소프트웨어 한번 볼게요. 유니티 얘도 월봉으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월봉으로 얘도 이제 거의 지금 봤던 거 뭡니까? 어펌하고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죠. 거의 바닥을 거의 다지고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그죠? 올라가려고 하는데 지금 21선이 내려오고 있다. 거기서 한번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면서 조정을 잘 받고 있습니다. 유니티 소프트웨어도 아주 지금 모양은 좋다. 5일선, 11선까지 밑에다가 딱 두면서 지지력을 강하게 지지해주고 있네요. 유니티 소프트웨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죠. 그죠? 121선, 일봉으로는 121선 중요하다 했습니다. 계속 그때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일단 얘는 내리꽂는 게 거의 다 끝났습니다. 끝나고 이제 올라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거 타고 올라가려고 했습니다만 뭡니까? 장이 안 좋죠. 장이 안 좋으니까 얘도 밀려버렸다. 61선에서 강하게 지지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지만 장이 안 좋다 보니까 121선까지 밀려버렸다. 유니티 소프트웨어. 그런데 오늘 장에서는 그래도 121선에서 그래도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와주는 모습이 아주 좋죠. 그렇단 얘기는 종가상으로 똑같습니다. 얘도 방금 전에 봤던 어펌하고 비슷해요. 얘는 짧게 가겠습니다. 뭔 내용이냐? 얘도 종가상으로 121선을 계속 지지해준다. 그러면 들고 가 보시는 게 맞고, 만약에 121선이 깨진다 그러면 29달러 부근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볼 만한 타이밍이 올 것 같긴 합니다만, 121선이 깨져버리고 모양이 깨져버린다. 그렇다는 얘기는 다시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이것처럼 이때처럼 강한 매수세로 강하게 올라오지는 않겠다. 121선이 깨졌다는 얘기는 그만큼 또 조정이 길게 가겠다는 얘기겠죠. 그렇지만 지금 금요일날 121선을 살려놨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날 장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얘도 운명이 갈릴 것입니다. 만약에 유니티 소프트 지금 한번 뉴스 한번 볼게요. 뭐 실적이 어떻게 잘 나왔나. 8월 4일 날에 일단 나오긴 나왔네요. 매출액이 유니티 80%나 늘어났습니다. 적자 축소했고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적자 축소. 그렇다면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있습니까? 매출도 이렇게 올랐고 적자를 다 축소시켰다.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 많이 떨어져 좋았다. 그렇다는 얘기는 잘 생각해 보십시오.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물론 121선 떨어지면 다시 여기까지 올 수 있겠죠. 그러면 저 같으면 살 것 같은데요. 유니티 소프트웨어 이 부분에서 이렇게 와준다면 유니티 얘도 지금 좋은 자리에서 우리한테 좋은 타이밍을 주고 있다. 잘 생각해 보시고 매수는 본인이, 죄송합니다. 본인이 판단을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일단 어떤 식으로 흘러가겠다. 그리고 조심해야 될 자리 말씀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어떻게 가겠다, 그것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이 그래도 매출이 잘 나왔기 때문에 한번 좋은 방향으로 한번 생각해 봐도 되지 않을까까지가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매수는 본인이 선택하시고 판단하시고, 아, 이 자리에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것은 본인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일단 저 같으면 종가상으로 121선을 계속 잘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매수해 보겠다가 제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대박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구독자 한번 1000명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션 임파서블입니다. <laughs> 1000명 되기가 무지하게 힘드네요. 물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한번 그때까지 1000명이 될 때까지 한번 달려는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